자, 엘엔엑스가 이제 나오지. 그래서 이게 쉬운 게 절대 아니고, 그러면 이제 지우고 내가 엘엔엑스를 설명을 좀 해줄게. 어, 엘엔엑스 분 설명해줄게. 부분적분으로 할 거야. 그래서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쉽지 않다는 거. 자, 그러면 이제 창을 다시 내가 칠판을 띄워 설명해 줄게. 자, 그러면 integral 엘엔엑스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? 자, 얘는 어 변형해야 돼. 그래서 일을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일 곱하기 일을 끼워 넣어줘야 돼. 자, 그러면 로다 함수에서 일은 뭘까? 다항함수라고 보는 거야. 자, 일 적분하면 x니까 다항함수. 엘엔엑스는 로그 함수지. 그 로다 함수니까 로그가 먼저 있네. 그래서 얘는 f, 얘는 g prime 이라고 두면 이제 f prime은 로그, 그러니까 미분한 거야. 책에서는 미분이 돼 먼저 있지. 그 미분이 x분의 일이야. 그러니까 얘를 f라고 뒀을 때 f prime이 x분의 일 미분되어 있는 표. 맞지? 그거고. 이제 그 미분 쉽지. 적분이 어렵다는 거지. 적분 결론이니까. 그 다음에 g prime이니까 gx는 뭘까? 일을 적분하면 x 되겠지. 이게 되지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했지? fg 마이너스 integral f prime g를 적분할 거라고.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야. 아까 어떻게 했지? 맞지? 이게 아니지. 얘는 이제 잘 봐야 돼. 에프지니까 이거지. 이거고 맞지? 무조건 이 방향 아니야. 이제 요렇게 에프지 하고 f prime g지. 이렇게 되지. 맞지? 얘는 이제 이렇게 된 거지. 그럼 제가 자, 그래서 에프지니까 적어놓고 해야 돼. 처음에 헷갈리니까. 잘못하면 답이 안 나와. 그래서 에프지니까 에프지, f가 엘엔엑스고 x니까 x 엘엔엑스가 되고 빼기 integral이야. 그래서 f prime x분의 일과 g, xg. 그래서 x 곱하기 x분의 일이야. 그럼 얘가 일이잖아. 다시 적으면 x 엘엔엑스 빼기 integral 일이거든. 그러면 일은 적분하면 x니까 x 엘엔엑스 빼기 x 더하기 c가 되는 거야. 이해돼? 이제 요게 어려운 거야. 그래서 x 엘엔엑스 빼기 x 더하기 c가 된다고. 알지? 그래서 이게 적분이 책에는 결론만 나온 거지. x 엘엔엑스. 그래서 그 오른쪽에 있으면 이제 sin x, x는 다항함수, sin x 삼각함수, 이엑스 지수함수들은 바로바로 적분되지만 엘엔엑스, 즉 로그함수 적분이 바로 안 돼. 그래서 부분적분 써야 돼. 이해되겠지? 어, 그래서 로그함수는 부분적분을 써야 된다. 그런 말이야.